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노원구청 고령사회정책과 시니어 유튜브 방송 아나운서 강현숙,
조재창입니다.
시월 십사일 월요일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시니어 뉴스와 노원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노원구 파킨슨병 환자를 위한 통합재활 프로그램 뇌크레이션 확대 운영 소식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파킨슨 질환을 체계적으로 관리해 악화 속도를 완화하고 조기 발견을 위해 시작한 사업입니다. 올해에는 초기 증상만으로 진단이 어려운 파킨슨 질환의 특징을 고려해 신체에서 규칙적으로 떨림 증상이 나타나는 구민들도 참여 대상으로 확대하였으며, 작년 구월부터 운영해온 마들보건지소 외 상계보건지소를 추가 활용해 프로그램을 확대 운영합니다. 뇌크레이션은 전문 재활운동, 언어치료, 잘못된 일상생활 습관 개선 및 심리지원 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파킨슨병 재가 장애인을 대상으로 진행한 프로그램에서 거둔 성과와 노하우를 바탕으로 편성된 프로그램이기에 완성도가 매우 높습니다. 비슷한 증상의 참여자와 함께 프로그램을 수행하기에 재활 동기를 자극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마들보건지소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소식은 노원구 찾아가는 이동건강버스 운영 소식입니다. 노원구가 이십 년 칠월 시작한 찾아가는 이동건강버스를 오 년째 운영하는 등 의료 접근이 취약한 주민에 대한 노력으로 지난달 대한민국 건강도시상을 육 년 연속 수상하고 세계보건기구 서태평양 건강도시 연맹으로부터 상을 받는 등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검진은 총 여섯 개 분야로 나누어 혈압 측정, 혈액검사, 체성분 검사 같은 기본 검진과 골밀도, 맥파, 족저압 측정은 물론 폐기능 검사와 같은 특화 검진을 추가 수행합니다. 검사 결과에 대해 의사 맞춤형 상담을 진행해 이동 건강버스를 이용한 주민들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동 건강버스는 지역 내 경로당, 복지관, 아파트 등 장애인, 어르신과 같은 건강 취약계층이 이십 명 이상인 곳이면 검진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건강버스 방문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월계보건지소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동부간선 지하도로 착공 소식입니다. 서울 동부권 정체 구간인 동부간선도로를 지하화하는 작업이 지난 이일 첫 삽을 떴습니다. 오세훈 시장 재임 일기 때인 이천구 년 발표 후 십오 년 만입니다. 동부간선도로는 천구백구십일 년 개통 이후 하루 차량 십오만 오천백 대가 오가는 주요 교통로이자 상습 정체 구간이며 매년 여름 집중호우로 도로 침수가 반복되는 구간입니다. 지하화가 완료되면 노원구 월계동부터 강남구 대치동까지 통행시간이 오십 분대에서 십 분대까지 줄어드는 등 노원구를 비롯한 동부권 삼백이십만 시민이 혜택을 보게 됩니다. 이번에 착공한 일 단계 월릉에서 대치 십이 점 오 킬로미터 구간은 중랑천과 한강 아래를 통과하는 소형차 전용 왕복 사 차로로 이천이십구 년까지 건설하고, 이 단계는 기존 도로 구간인 월계에서 송정 십일 점 오 킬로미터를 이천삼십사 년까지 지하화할 계획입니다. 서울시 관계자는 나들목마다 공기정화 시스템을 설치하고 방재 일 등급 시설로 지하도로를 설계해 중랑천에 홍수가 나도 물 유입이 원천 차단돼 기습폭우 때도 이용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서울시는 중랑천 일대를 수변 감성 거점으로 탈바꿈해 인근 저층 주거지, 재개발, 재건축 등을 연계 개발하겠다는 구상을 밝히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불암산 힐링타운의 불암산 사계절을 담는 자연 친화적 야외 정원인 불암산 피크닉장이 준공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시월 십일 개장된 불암산 피크닉장은 불암산 힐링센터 인근에 약 육백칠십 평방미터 규모의 천년 잔디 마당을 포함하여 이천오백 평방미터 규모로 조성되었습니다. 불암산이 가진 자연환경에 더하여 이용자 관점의 시설과 콘텐츠를 개발하여 주민들의 힐링을 돕는 자연 쉼터가 되도록 했답니다. 이용객들의 안전 및 잔디밭 위생 관리를 위해 반려동물은 출입이 안됩니다. 블루투스 스피커 등 음향기기 사용도 안됩니다. 또한 단순 취식 외에 취사, 음주 및 흡연은 금지되어 있고 쓰레기는 직접 회수해야 합니다. 불암산 나비정원을 시작으로 철쭉동산, 무장애 순환산책로, 엘리베이터 전망대 등에 이어 피크닉장 조성이 완료됨에 따라 불암산 힐링타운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노원구청 여가도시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노원 시니어 유튜브 방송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노원 시니어 뉴스는 어르신들께 다양하고 유익한 소식 전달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실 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노원 시니어 뉴스를 통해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ld MacDonald had a farm, E I E I O. And on his farm he had a cow, E I E I O.